이제 뉴욕의 마지막 아침인데요. 빠빠이 합니다, 이제. 일단 퍼레이드 너무 재밌었고요. 다양한 경험들도 많이 한 것 같아서 어제 휴일 있었는데 휴일에는 그냥 호텔에 가만히 있다가 잠깐 밥 먹으러 나갔다가 오고 별 특별한 활동은 안 한 것 같아요. 다음에 조금 길게 오면은 또 다양한 데도 많이 가보고 싶고 맛있는 것도 더 많이 먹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. 너무 재밌었고요. 뭔가 아쉽네요. 가려고 하니까. 눈에 많이 담아놔야지. 비둘기다. 저희 멤버들이 비둘기 진짜 무서워하는데 저랑 닝닝이는 안 무서워해요. 비둘기. 비둘기 그냥 새예요. 뒤뚱뒤뚱. 다음에는 날씨 조금 안 추울 때 와서 거리도 많이 돌아다니고 사진도 이쁘게 많이 찍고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빠빠이 뉴욕. 너무 재밌었습니다. 뉴욕도 이렇게 멤버들이랑 또 처음 와보고 또 그랬는데 팬분들도 되게 많이 만나고, 아, 어제 쇼핑도 했구나. 저 어제 쇼핑도 했어요. 쇼핑 갔는데 마이분들도 만나고 너무 신기했어요. 저 미국 오면은 알아볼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했는데 저 진짜 영어를 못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할게요. 열심히 할 거예요. 영어 좀 배워야 훨씬 많은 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으니까 좋지, 좋지, 좋지. 제가 저번에 인천에서 뉴욕 올 때 기내식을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. 못 먹었어요. 제가 자서 못 <laughs> 먹어가지고 이번에 갈 때는 제가 잠을 지금 충분히 좀 잔 상태라 가지고 깨어 있어 보려고요. 인천에서 뉴욕을 넘어온 기억이 없어요. 감았다 떴는데 도착했어요. 아, 배터리가 없어요. 이제 꺼질 것 같은데? 작별 인사할게요, 여러분. 저는 이제 뉴욕을 떠나고요. 한국에서 봅시다.